피로회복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데도 최고. 바다의 왕자 오징어의 영양과 요리법 지금부터 알아볼까요?
오! 징하게 맛있네. 해서 이게 오징어입니다. 이렇게만 아시면 되겠습니다.
저 얘기가 맞는 건가요?
야. 그러니까 진짜 저래서 오징어인가요? 어?
오, 징하게 맛있다 해서 오징어가 아니라요. 원래는 오적어인데 그 발음이 변해서 오징어가 됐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오적어는 왜 오적어냐?
네.
오자가 까마귀 오자인데요. 까마귀의 적이라는 뜻이에요. 얘가 지금 오징어가 까마귀를 잡아먹는다고 해요.
음.
물 위에, 바다 위에 이렇게 둥둥 떠 있으면 까마귀가 아, 쟤 죽었나 보다 하고 내려온대요. 그러면 그 오징어 다리가 10개인데 그 중에 2개는 굉장히 길죠.
예.
그 2개는 다리라기보다는 이제 팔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2개로 그 까마귀, 날아다니는 까마귀를 낚아채서 그 잡아먹는다고 합니다.
음.
그래서 예,
예.
세네요.
굉장히 힘이 센 특징을 가지고 있죠. 오늘 오징어의 힘을 한번 느껴보시지요.
네.
<laughs>
그래서 궁금한 게 그 오징어, 마른 오징어도 그렇고 또 오징어 저렇게 젖은 오징어도 구우면은 이렇게 말리잖아요, 오징어가.
네.
그래서 막 이렇게 말리게 되는데 도대체 어떤 오징어의 성질 때문에 그렇게 되는지 궁금해요, 교수님.
<laughs> 네. 굉장히 리얼하신데요.
아, 그래요?
<laughs> 오징어, 구운 오징어 특히 구울 때 보면, 마른 오징어 구울 때 보면 또르르 말려져가지고 오히려 굽기가 쉽지 않을 때도 있고 그렇죠.
<laughs> 네. 그렇죠.
이제 사실 단백질은, 모든 단백질은 구우면 다 오그라듭니다. 우리 고기 구울 때도 오그라들잖아요. 근데 유독 이 오징어는 말린단 말이죠. 이렇게 말리는 이유는 수축을 하긴 수축을 하는데 한쪽은 수축을 많이 하고 한쪽은 수축을 덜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수축을 많이 하는 쪽이 껍질이 있었던 부분, 그쪽이 이제 수축을 훨씬 더 많이 하기 때문에 오징어를 그 불에다 그냥 직접 이렇게 마른 오징어를 구워보시면 껍질이 달라붙어 있는 쪽으로 유난히 더 말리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아. 그쪽으로 휘는 거죠?
예. 그래서 이제 마른 오징어를 구우실 때도 껍질을 벗기고 구우시면 말리는 걸 조금은 더 막아줄 수가 있고요. 또 보시면 늘 한 방향으로 말리죠. 가로로 말린다고 해야 되나요? 이렇게 세모 방향이 있으면 늘 한 방향으로 말리게 되는데, 그렇게 말리는 이유는 그 오징어 그 섬유소가, 단백질 섬유소가 가로 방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아이들 만들기 할 때 사용하는 골판지 있잖아요.
네. 네.
골판지 그 결대로밖에 안 말려지는 거, 그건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콜레스테롤이 많은 건 사실이에요.
네.
그런데 콜레스테롤과 함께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성분을 또 가지고 있어요.
어,
타우린이라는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실제로 오징어를 먹었을 때 콜레스테롤이 높아지는지 실험을 해봤더니 콜레스테롤을 높이지 않는다, 이런 것이 이제 밝혀져서 그냥 드셔도 돼요.
네.
근데 식품 성분 분석표상에 보면 일단 콜레스테롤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이건 먹으면 안 돼. 이런 식품으로 이제 인식이 강하게 박혀 있죠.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예.
방송하다 보면은요, 이 자연계에 있는 식품 같은 경우는 콜레스테롤이 높지만 그걸 낮춰주는 걸 같이 가지고 있어서 안전한 경우가 많아서 좀 놀랄 때가 있거든요. 오해 하나 풀었습니다.
예.
두 번째는요, 오징어 먹물에 관한인데요. 먹물 이용한 음식이 정말 실제로 많거든요.
네.
다이어트에 좋은 거냐고 물어오셨어요.
먹물이 좋기는 한데 다이어트에 딱히 효과가 있지는 <laughs> 않습니다. 예, 먹물 요리 굉장히 많죠. 먹물을 집어넣은 스낵까지도 요즘 뭐 건강 붐을 타고 많이 팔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 지중해 식생활이 소개되면서 이제 먹물 파스타 종류 이런 것들이 소개되면서 먹물을 먹는 거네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근데 사실 예전에도 우리나라에서 먹물을 많이 사용을 했었고요. 또 구급약으로 먹물을 통째로 말린 다음에 그걸 이제 갈아서 배가 아플 때 구급약으로 사용하기도 했고 굉장히 다양하게 이용을 해왔습니다.
네.
과연 이것이 뭐에 좋냐 봤더니 가장 이제 눈에 띄는 특성이 항암 효과가 있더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먹물을 넣고 많은 건강 요리를 만들어서 먹고 있죠.
근데 먹물 파스타 단점은 입에 까맣게 묻는다는 게 단점인데 잠시 후에 이제 나와서 입에 안 묻히고 먹을 수 있는 요리 알려드립니다.
<laughs> 예.
세 번째 보면은요, 하얀 가루 이거 털어내고 먹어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신 분이 계세요.
네.
하얀 가루의 성분이 대체 뭘까요?
하얀 가루 털어내지 마시고 드세요.
네.
예, 하얀 가루는 오징어 안에 있는 타우린이 이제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날아가면서 수분에 녹아있지 못하게 되기 때문에 표면으로 나온 것 뿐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반드시 드셔야 되는 오히려 몸에 좋은 성분이니까 털어서 드시지 않고 그대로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보겠습니다.
네. 네. 저는 오징어를 참 좋아합니다. 근데 많이 먹으면 턱이 아파서 좀 그런데 소화가 안 돼서 많이 못 드신다 이런 분도 계세요. 꽤 질겨서 그런 건가요? 어떤가요?
예, 아무래도 질기기 때문에 충분히 씹지 않으면 소화에 좀 부담을 줄 수가 있습니다. 특히 위산 분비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좀 주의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네.
제대로 씹기가 힘들다는 경우에 좀 부드럽게 조리하기 위해서는 뭐 앞서 선생님 다 보여주신 것처럼 껍질 벗기시고 또 칼집 충분히 넣어주시고 또 가열을 짧게 하시는 게 오징어를 더 부드럽게 조리하는 방법이에요.
네.
오래 가열하면 더 질겨지니까 너무 오래 가열하지 않도록 하시는 거, 뭐 이런 걸 좀 주의하시면 좀 더 부드럽고 맛있게 오징어를 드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질의 함량을 비교해보면 오징어는 1g밖에 들어있지 않은 반면에 돼지고기나 소고기에는 상당히 많은 양 기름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런 걸 보면은 결국 이제 다이어트 할 때는 그 지나치게 지방 섭취하는 것은 제한을 해야 되고 또 단백질 섭취는 이제 근육의 손실을 막아주기 때문에 많이 먹어야 되는데 그래서 단백질 보충을 도와주면서 지방을 제한하기 위해서 오징어가 상당히 좋은 다이어트 식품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렇네요. 네. 특이한 게 핵산하고 타우린이 상당히 많아요.
예, 핵산과 타우린은 그 해산물 종류에 상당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특히 이제 타우린을 보시면 앞서서도 이제 타우린을 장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타우린이 왜 좋냐면 일단 간 기능, 손상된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줄 수도 있고 또 시각 기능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이에요. 또 앞으로도 다양한 기능이 밝혀지려고 이제 지금 연구를 계속하고 있는 분야인데 보시면 타우린 함량이 거의 그 포인트 하나가 다를 정도로, 예, 자릿수가 달라질 정도로 차이가 많습니다.
그러니까요.
육류에는 많이 들어있지 않고 어패류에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데 특히 어패류 중에서도 그냥 생선보다는 연체류에 상당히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 오징어에 지금 327g 이렇게, 아, 밀리그램인데 지금 단위가 잘못됐네요. 밀리그램 들어있고요. 마른 오징어에 보면은 우와, 저렇게 마른 오징어에 많아, 난 앞으로 마른 오징어 맨날 먹을 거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지 모르겠어요.
네.
마른 오징어가 갑자기 그렇게 그 함량이 높아지는 이유는 단지 그냥 수분이 증발되면서 이게 모두 다 지금 100g을 기준으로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마리 생물 오징어면 한 마리 마른 오징어에는 동일한 양 들어있는 거니까 그건 착각 안 하셨으면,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여기 그램이라고 표시가 됐었는데, 이것은 밀리그램으로 저희가 바로 잡겠습니다.
네네, 타우린은 밀리그램입니다.
타우린만 밀리그램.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징어와 비슷한 그 형제들 있지 않습니까? 뭐 낙지, 문어 이런 것들 많잖아요.
네네.
쭈꾸미도 있고.
예, 예.
이런 다른 그 음식들과 비교했을 때 어떤 좀 영양의 차이가 있습니까, 오징어가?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저지방 식품이고 고단백 식품이라는 그 오징어의 특징과 다른 연체류, 문어나 낙지 모두 비슷한데요. 약간씩 차이가 있는 게 이제 단백질 함량을 보면 오늘 오징어가 단백질 함량이 18.2g 굉장히 많은데 이제 주꾸미나 또는 낙지 같은 경우에는 11g, 8g 이런 정도로 조금 낮습니다. 그런 차이가 좀 있을 뿐이고요. 비타민이나 무기질 함량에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네, 오징어하고 같이 드시는 것 중에 이제 땅콩을 먼저 꼽아볼 수가 있겠는데요.
네.
과연 오징어와 땅콩을 먹는 게 맛만 좋은 것이냐, 아니면 영양학적으로 궁합이 잘 맞느냐 궁금하실 거예요. 땅콩 같은 경우는 그 오징어와 함께 먹으면 서로 윈윈, 예, 서로를 보완해주는 관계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제 땅콩은 열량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근데 그 지방이 필수 지방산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오징어는 앞서 보셨다시피 지방 함량이 상당히 낮아요. 그건 이제 살을 빼려는 사람의 장점이 될 수 있지만 또 필수 지방산을 더 많이 섭취를 하셔야 되는 경우에는 너무 좀 필수 지방산이 없으니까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그래서 땅콩이랑 함께 드시면 부족한 걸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맥주병 하나가 <laughs> 나와 있는데.
<laughs> 아침부터 맥주가. <laughs> 오징어 하면 또 이 맥주 안주로도 상당히 많이 드시는데요. 맥주를 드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술이니까 물론 이제 도수가 낮기는 하지만 간을 손상시킬 수 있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 알코올 섭취로 인해서 간이 손상이 됐을 때 오징어에 들어있는 타우린 성분이 그 간 손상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맥주를 많이 드시지만 않는다면 둘을 함께 드시는 것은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아, 그리고 지금 이제 생물 오징어와 삼겹살이 나왔어요.
네. 예, 오징어 삼겹살 또는 오징어와 주꾸미를 함께 많이 드시는데요.
네.
궁합이 잘 맞는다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삼겹살은 사실 이제 맛은 있지만 지방이 너무 많아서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요. 열량상. 아니면 그 지방이 결국 콜레스테롤을 올려준다. 그래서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가 너무 높아지기 때문에 걱정들을 하시는데 이때 오징어를 함께 드시면 오징어는 기름이 적으니까 열량을 좀 낮춰줄 수도 있고 또 타우린 성분이 올라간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줄 수 있기 때문에 함께 드시는 것은 상당히 좋은 궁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여기에는 없지만 대부분 이제 그 오징어 안에는 비타민 C나 또는 식이섬유소가 적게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있는 채소와 함께 드시면 상당히 좋겠습니다.
있는데요. 정리 말씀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징어 장점 오늘 참 많이 말씀드렸는데요. 주의하실 점 마지막으로 하나만 당부드릴게요. 오징어 회로 드실 때 흔하진 않지만 아주 아주 드물게 그 고래회충이라는 회충에 감염되어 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근데 또 염려를 지나치게 하시지는 않아도 되는 게요. 눈에 보이기 때문에 자세히 보시기만 하면 예, 충분히 아, 이건 먹으면 안 되는 거구나 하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지나치게 염려하시지는 않아도 되는데 그래도 알아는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집에서 다듬을 때는 그러면 바로바로 이렇게 내장 제거하고 먹으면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집에서는 오징어 회를 드시면 안 돼요. 예.
네.
살아있는 상태로 드셔야 되기 때문에, 예, 예.
요리할 때. 네. 아, 집에서 요리할 때는 그리고 또 내장 같은 건 가급적 빨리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장을 바로 예, 예.
네.
야, 이게 우리.